코로나십구 확산세에 무더위까지 겹치며 저소득 취약계층은 그 어느 때보다 힘든 여름을 보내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취약계층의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해 다양한 민관 협력 사업을 펼치고 있습니다. 대저 일동 행정복지센터는 지난 칠월 늘푸른 협동조합과 함께 여름철 저소득 가정 아홉 가구의 에어컨을 무상으로 점검하고 청소하는 민관 협력 사업을 펼쳤습니다. 이 사업은 코로나십구 장기화와 폭염 일수 증가로 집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길어진 저소득 어르신들의 건강한 여름나기를 위해 시행됐는데요. 민관협력 사업은 늘푸른 협동조합의 재능기부와 대저 일동 행정복지센터의 행정지원으로 추진됐습니다. 비영리 법인인 늘푸른 협동조합은 지난해에도 민관협력 사업을 통해 지역 내 취약계층 열일곱 가구의 에어컨을 무상으로 세척하고 수리했습니다. 대저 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올해 칠월부터 연말까지 지역 내 저소득층 가구를 대상으로 사회 안전망을 구축하는 찾아가는 세탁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크린토피아 김해공항점과 협약을 맺어 실시하는 사업으로 위생에 취약한 대상자들의 환경을 개선하고 건강 증진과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 기획됐는데요. 찾아가는 세탁 서비스는 협의체 회원이 취약계층 가정을 직접 방문하여 이불 등 대형 세탁물을 수거하고 배달하며 생활 불편사항을 지원해주는 복지 서비스입니다. 또한 녹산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매달 행복 나눔 사업을 통해 소외된 어르신 백여 가구에 필요한 물품을 지원하고 안부를 확인하는 등 어르신들의 든든한 힘이 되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앞으로도 민관협력을 통한 사회 안전망 구축 사업으로 더불어 사는 마을 공동체 구현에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강서구가 어린이들의 안전한 통학로 확보를 위해 바닥형 보행 신호 등을 설치했습니다. 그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이곳은 명지국제신도시 신명초등학교 인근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일 강서구는 이곳에 바닥형 보행신호 등을 설치 완료했는데요. 바닥형 보행신호 등을 설치한 곳은 중흥 S클래스 앞 횡단보도와 신명초등학교 앞 교차로 횡단보도 등 모두 네 곳의 횡단보도입니다. 해당 횡단보도는 주민들과 어린이들이 많이 이용해 주의하지 않으면 교통사고의 우려가 있는 곳입니다. 바닥형 보행신호등은 횡단보도 양끝 신호대기선 바닥에 엘이디 패널을 설치하는 건데요. 이 신호등은 교통신호등과 연동해 바닥 엘이디 패널에도 같은 보행신호를 점등해 보행자가 신호를 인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엘이디 패널의 선명한 불빛은 야간은 물론 주간에도 눈에 잘 띄어 보행자가 신호를 편리하게 인지할 수 있으며 운전자가 보행자를 식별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바닥형 보행신호등은 교통신호등을 잘 볼 수 없는 경증 시각장애인이나 키가 작은 어린이들이 바닥만 보고도 교통신호를 알 수 있어 교통사고 예방에 상당한 효과가 있습니다. 강서구는 앞으로도 보행환경 개선과 안전시설을 강화해 주민들의 안전한 교통환경 조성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기혼 여성 여섯 명 중 한 명은 임신, 육아 등의 이유로 일을 그만뒀는데요. 이에 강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경력 단절 및 구직 여성들에게 취업 상담과 직업교육훈련, 사후 관리까지 종합적인 취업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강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구직 여성과 기업체를 대상으로 수요조사를 실시해 다섯 개의 맞춤형 직업교육과정을 개설했습니다. 올해 개설된 직업교육과정에는 유아동 급식 조리 이론과 실무 습득으로 아동요리 지도자 일 급 민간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유아동 조리 실무자 과정이 있는데요. 또한 사회복지사 자격증 소지자가 노인복지기관 운영에 필요한 실무를 습득하는 노인복지 행정실무자 과정도 새롭게 개설됐습니다. 센터에서는 특히 부산 경제 중심지인 강서구에 사 차 산업시대를 맞아 컴퓨팅 사고력 기반의 미래 인재를 양성할 코딩 전문 강사 양성 과정과 물류 중심지로서 항만 물류사무원을 양성하는 과정을 개설해 지역 수요에 가장 필요한 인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오는 구월에는 창업에 대한 이해와 전략 분석 등 창업 성공을 위한 새일과 창업 스타트 교육 과정이 운영될 예정입니다. 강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의 직업교육 훈련 과정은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모두 사백팔십구 명의 수료자를 배출했는데요. 그중 삼백오십삼 명이 취업에 성공해 칠십이 퍼센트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강서구는 취업과 창업 등 교육과정을 보강해 여성의 경제적 자립과 적극적인 사회 참여를 지원할 계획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뉴스입니다. 강서구가 대저 이동 서부산 유통지구 입주업체와 직장인들의 민원서류 발급 편의를 위해 서부산 유통지구 부산은행 지점에 무인 민원 발급기를 새로 설치했습니다. 이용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후 열 시까지이며 주민등록 등본, 초본 등 아흔아홉 종의 제증명 서류를 무인 민원 발급기기를 통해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강서구는 지난 칠월 이십삼일 내수면 어종자원 보호와 어업인 소득 증대를 위해 새끼붕어 칠십만 마리를 서낙동강 일원에 방류했습니다. 이번에 방류한 붕어는 전장 사 센티미터 이상의 질병검사를 마친 우수한 종자들로 이, 삼 년 후에는 내수면 생태계 조성과 어업 소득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명지일동 울림공원 내 유수지 스탠드에 엘이디 일루미아 트리와 벤치로 구성된 조명 조형물이 설치됐습니다. 이번 조형물 설치는 강서구 주민자치 공모 프로그램에 선정된 우리 동네 명소 만들기 사업의 일환으로 별빛 산책이란 주제로 설치됐으며 많은 주민이 이용하는 명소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읍니다. 강서구가 팔월부터 코로나십구로 인한 식품 배송 증가로 버려지는 젤타입 아이스팩을 수거해 재활용하는 폐아이스팩 수거 재활용 사업을 시행합니다. 폐아이스팩 수거함은 강서구청과 동행정복지센터에 설치됐으며 아파트 단지에도 수거함을 설치할 예정으로 수거된 아이스팩은 선별과 세척 과정을 거친 뒤 전통시장 등에 제공해 폐기물을 줄이고 환경오염을 예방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강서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